하나님 나라 사경회를 통해 우리를 한자리에 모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바쁜 삶 가운데서도 이 자리에 나온 우리를 기뻐 받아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받을 은혜를 사모합니다. 우리의 어지러운 마음을 모두 내려놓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길 원합니다. 우리의 눈과 귀를 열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경외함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당신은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하나님 나라 사경회 사회 첫 번째 시간입니다. 로마서 4장 16절에서 22절 말씀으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라는 설교를 듣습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이종필 목사님의 머리 위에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종필 목사님의 입술을 통해 전해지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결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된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붙들며 사는 자녀가 되길 원합니다. 완전한 의의 길로 이끄시는 하나님께 순종하며 따르는 자녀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이 되어 삶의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